항하. 안녕하세요. 저는 크리에이터 리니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우리 항공대 학생들이 무슨 수업을 들으러 가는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러 이 현장에 나와봤는데요. 함께 가보실게요. Go go! 안녕하세요. 혹시 지금 무슨 수업 들으러 가세요?
저 수업 끝났어요.
그럼 혹시 지금 들었던 수업 중에 특색이 있었던 수업이 있나요?
열기구 체험이요.
어떤 수업인지 한 줄로 가볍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열기구 직접 타볼 수 있는 아주 최고의 꿀교입니다.
아, 네.
<laughs>
감사합니다. 어, 그, 안녕하세요. 혹시 지금 무슨 수업 들으러 가세요?
통제학
아, 혹시 무슨 수업인지 한 줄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 저, 아, 네, 몰라요. 네, 감사합니다. 혹시 지금 무슨 수업 들으러 가세요?
어, 집 가요, 집.
아, 그 혹시 방금 무슨 수업 듣고 오신 건가요?
공강, 어, 네, 수업이 없었어요.
아, 공강이셨어요. 아, 무슨 일로 학교 오신 거예요, 그럼?
그냥 기숙사여가지고 밥만 먹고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그 어떤 수업 들으러 가세요?
저 계기비행론 수업 들으러 가고
아, 무슨 수업인지 짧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그 아이에프알 비행할 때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들에 대해 배우는 과목입니다.
무슨 과 몇 학년이세요?
저는 항공운항학과 삼 학년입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지금 무슨 수업 들으러 가세요?
지금 항공통신 들어갑니다.
무슨 수업인지 짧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어, 항공교통물리학 교통정보 삼 학년 과목인데요.
네.
항공통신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좀 자세한 내용도 같이 들어갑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혹시 지금 무슨 수업 들으러 가세요? 저 뉴진스의 하입보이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어디 가세요, 지금?
어, 에어버스 백일 회의 가요. 에어버스 백일 많은 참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그, 안녕하세요. 혹시 지금 무슨 수업 들으러 가세요?
저 영어 커뮤니케이션 수업 들으러 가고 있어요.
아, 혹시 그 어떤 수업인지 짧게 한 줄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외국인 교수님이랑 자유롭게 영어로 통하고 전체적인 영어 회화에 대해서 수업하는 수업입니다.
혹시 무슨 과 몇 학년이세요?
저 경영학부 일 학년 새내기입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저희 항공대 학생들이 무슨 수업을 들으러 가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. 영상에 나왔던 교양이나 전공 수업 말고도 저희 더 재밌고 더 다양한 수업이 있으니까 혹시 본인이 듣는 수업이 영상에 나오지 않아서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. 그러면 이 탄 찍겠습니다. 그리고 그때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참여를 해줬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떠나보겠습니다. 항바 안녕!